집사들의 인터뷰 집터뷰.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일단 전 아닌 것 같고요. 아, 저 같은 유교보이가 어떻게 그렇게 술을 막 가지고 다닐
아 미안 얘기해. 응.
아무튼 뭐 누가 가지고 올 것 같냐 하면은 어 어떻게 알았지?
나네.
나도 그 생각했는데.
미안, 나야.
우리 되게 잘 맞는다.
그 혹시 나랑 생각하는 게 같다고 생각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외쳐볼까? 누가 들고 올 것 같은지 하나 둘 셋 이안이
이안이
야,
형.
형.
그래, 그렇게 해.
그럼 이안이 형은 누가 들고 왔을 것 같은데?
나.
<laughs> 만장일치인 것 같아요.
뭐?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아, 이게 이유라는 게 참 말하기 힘든데 이 평소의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
뭔가 너네 이제 짐 검사할 거야 했을 때 딱 가방 내려놓으면 절그럭 <laughs> 소주병 소리 딸그락 막 이러.
근데,
사실상 근데 속어법이야. 왜냐면은 찬이 형 안 들고 올 것 같아. 윤희 형 안 들고 올 것 같아. 호림이 안 들고 올 것 같아. 나 안 들고 올 것 같아. 이안이 형? 어, 뭔가 가능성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난 속어법이었어. 이안이 형은
근데 좀 억울해. 내 이미지가 어떤데? 평소에.
평소에 잘 놀 것 같아.
수학여행 때 소주 들고 올 것 같고.
음.
아, 애들이랑 방 바꿔서 친구야, 나 방, 방 좀 바꿔줘, 막 이렇게?
그럼 이안이
됐어.
아, 왜요?
됐어.
자기가 술 가져왔다면서.
근데 사실 치밀하게 계획하는 걸 수도 있어. 그냥 술 가져오는 게 아니고 막 물병 비워가지고 물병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올 것 같은 그런 스타일.
아, 다 담는다.
음.
어 잠깐만 그걸 어떻게 알지?
그리고 이제 들키는 거지.
뭐 그
해봤어?
응?
해봤어?
친구가.
어, 친구 얘기는 자기 얘기라던데.
어?
어 나도 그렇게 들었어.
나도.
어, 그럼 저 바꿔도 되나요?
어?
이 사람이요, 이 사람. 설, 설경 이 사람이요.
어, 뭔가 해본 적 있는 것 같은 그 모멘트 때- 때문에 어.
음.
술 최고.
저는 해빈이요.
나?
음, 의외로 빈수대가 요란하다고 사실 해빈이가 뒷주머니에 꽂히를지 몰라 이렇게.
핵소주 이런 거.
아 들켰네.
어 그런 거.
핵소주 같은 거 이런 거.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포지션이요? 저는 구경꾼. 야 저기 싸우나 봐. 어, 뭐야? 근데 왜 싸우지?
팝그작 팝그작.
음, 와, 영화 같다. 야, 덤벼.
아 자기 혼자 빠지고 근데 혼자 제일 커가지고 다 보일 텐데 여기 이렇게.
어.
어 맞아. 표적이 가장 될 것 같은 사람.
그니까.
야, 조져.
우르르르.
나는 한 20m 떨어져가지고 아니야 싸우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이제 이안이 형이 조져하면서 뒤에 빠지면 아 더 뒤로 가가 아니야 싸우지 마 니네 쌤들한테 이른다 막.
휘말리긴 싫고 가장 졸렬한 게 아닌가.
<laughs> 싸우고 싶지 않아 나는.
평화주의자야.
음, 12? 12가 왜 붙었을까?
아, 거기부터 생각하는 거야?
뭐든 이제 평화로운 게 좋으니까 전 말리겠죠.
음.
음, 옷걸이를 던졌어.
오. 그거는 살해 사유인데?
목걸이를 던졌어?
어, 옷걸이를 던졌어.
안 돼, 안 돼. 그럼 사람 죽어.
죽을 수도 있어. 음.
어, 저도 똑같이 중재하는 타입일 것 같아요. 저는 딱히 싸우거나 그런 타입이 아니어서 그냥 싸우면은 아, 그러지 마세요.
음.
그러지 말라고요.
아니 왜, 왜 싸울라 그래?
그러니까 뭔가
진정해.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무대?
링딩동링.
띵디기 띵디기 띵띵띵. 나는 그나마 내가 조금 할 수 있는 노래? 근데 이제 엄청난 떨림이 곁들여진 막 손 덜덜 떨면서 하는 거야.
데데데데데데데데.
왜 나가
바이브레이션 그냥.
저 저는 저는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왜 나갔어?
어느새 길어진
어디서 많이 듣던 노래인데.
일단 인원을 모을 것 같아요. 저 혼자 올라가면 창피하니까 야 가자 우리 한번 해보자.
백댄서를 구하는 것인가?
자 그러면은 윈터
센터서에 어?
어?
윈터?
카리나
어?
이거 끝까지 말할 수 있어?
자 다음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저는 느낌이 어릴 때부터 항상 레크레이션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불려가지고 사회자한테 괴롭힘 받은 느낌? 네, 노래 그러니까 다섯 명이 이렇게 서 있으면은 노래 몇 번째로 할래요? 그럼 이제 첫 번째는 부담스럽고 저 한 세 번째요. 그러면 아 네 그러면 3, 4, 5, 6, 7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가 된다든지 사회자한테 되게 괴롭힘 받을.
음 되게 재미없는데 넘어갈까요?
저는 혼자 하는 거면 진짜 그냥 노래 부르거나 아니면 그냥 쓸데없는 장기자랑 할 것 같은데.
쓸데없는 어떤 거?
손으로 오카리나 소리 내기.
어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 같이 하면은 뭐 춤추고 그러겠지.
무승이다. 한다고 하면은 노래 노래하고 싶어요.
오 노래.
왜냐하면 최근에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일단 체제쫄 아니 이제 아니구나.
나야 그건.
아니야.
조용히 해.
전 체제쫄로서 말하자면은 극한의 공포를 느끼면 사람이 경직이 돼요. 근데 최대한 움직이려고 하지 않을까요? 최대한 들고 같이 어떻게든 도망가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껴안고 비명 지를지도 몰라.
노려보면서 소리 지르지 않을까요? 공포를 주는 물체에 대해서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아! 하면서
전 그 자리에서 쓰러질 것 같아요.
아 기절.
툭 튀어나오면 하!
광.
극한의 공포 한번 느껴보고 싶다.
와 윤희 형은 근데 진짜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
아, 난 모르겠어. 나는 공포 영화를 보면은 그러니까 무섭기도 한데 한편으로 되게 웃기거든. 내가 뭔가 이렇게 무서워하는 모습이 웃겨가지고 그게 난 웃을 것 같은데 그냥.
어휴.
그게 더 무섭겠다.
그러니까 그게 더 무섭겠는데?
그게 더 무서운데?
뭐지? 아!
아니 그니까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어 뭐지? 그거는 좀 소름 돋는다. 왜 웃지? 하면서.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아 이거는 당연히 저라고 하고 싶지만 양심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요.
없네.
전 양심이 없어요.
우.
째려보지 말아주시겠어요? 어, 농담이고 저는 윤희 형 그냥 뭔가 굉장히 다정한 베이스라서 엄청 인기 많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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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퇴.
뭐야?
돼.
어,
퇴.
돼.
뭐야?
냠, 냠.
전 저요.
우, 아 나는 난 우 안 할래. 동지야 동지.
아까 그 싸움 났을 때 친구들을 지휘 통수하던 그런 모습에 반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어, 쟤 좀 리더십 있다.
제일 악질 아니야? 싸움 붙여놓고 도망가는 거.
저는 찬이 형이랑 윤이 형이랑 뭔가 같은 표로 나올 것 같아요. 목소리 자체도 다정한 베이스이기도 하고
너 지금 고음 무시하니?
너 지금 고라니 무시해?
딱히 뭔가 이유가 필요할까?
이유는 필요하지. 나도 인기 있고 싶다고.
저는
빨리 나라고 대답해. 우리 팸에 끼워주지.
어서 오라고.
저는 찬이.
어, 왜?
사장님들 우 하시는.
우.
아니 왜 우회해요? 아니 나 아니 여기 할 때도 모르는데 아니 나 똑같은 똑같은 사람 됐잖아. 그래서 아니 내려요 빨리 따봉을 올려.
맞아. 이유를 말을 안 했네. 재밌고 말 되게 잘 통하고 하니까.
아 재치 있긴 해 확실히.
음.
음, 그리고 잘 챙겨줄 것 같은 그런 이미지.
어 아니에요. 어 이게 묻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왜? 저는 그 어.
이쪽 왜 안 봐? 시선을 돌려.
저는 호림 씨하고 윤 씨가 이제 그럴 것 같은데 호림 씨는 일단 너무 그 잘 웃고 그래가지고 되게 긍정적인 이미지가 너무 커요. 윤 씨는 일단 사람 자체가 너무 다정하고 윤 씨가 더 잘 챙겨줄 것 같아요.
아유, 저 그러지 않습니다. 하하하하.
어, 이게 뭐 묻었다.
뭐야?
어 진짜. 음.
집사들의
영양가 없는 인터뷰 집터뷰.
인터뷰.
집터뷰.